You're insecure,
황동현의 시선집중, 집중 인터뷰.
풀뿌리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축, 바로 지방의회일 텐데요. 그런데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 많은 성과에도 불구하고 또 자질 문제, 전문성 부족 등으로 비판의 목소리도 높았습니다. 오늘 이 시간 광주시의회의 일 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광주광역시의회 임미란 부의장 연결합니다. 안녕하세요, 부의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올 한 해 정말 열심히 달려오셨는데 벌써 연말입니다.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습니까?
아, 우리 또 이천십구 년 시의회가 하나가 되어서 백오십만 시민의 생각을 또 이렇게 듣고 또 생, 그 뜻을 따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. 아, 또 늦은 밤까지 의회에 남아서 또 그 업무와 현안을 검토하고 또 정책 대안을 마련하는 등 열심히 공부하는 또 초선 의원들이 또 대거 참여하면서 팔 대 의의 새로운 모습으로 또 대변되게 됐거든요.
네.
아무튼 그 어느 때보다도 또 여성 의원들이 이렇게 많이 진출함으로써 또 꼼꼼하고 또 섬세한 의정 활동 펼치는데 또 한, 어떻게 보면 인상적인 한 해였다고 봅니다.
네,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으로 이해가 되네요.
네. <laughs>
네, 올해 가장 주목할 만한 의정 활동들, 광주의회 활동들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어떻게 보면 우리 의회 그 활동들을 보면 어, 지역 현안을 가장 적극적으로 이렇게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
우리 그 현안을 보면은 어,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왜곡 폄훼에 대해서도 성명서를 발표했고요.
음. 네.
또 전국 시도의회와 또 연대해서 대응 공동 대응을 했어요. 또 그래서 어, 뭐 광주정신 지킴이 역할을 톡톡했다는 평가도 받고 있고요.
네.
또 전국 그 최초의 노사상생 그 협, 사회적 대통합 모델인 어, 광주형 일자리 성공을 위해서 집행부와 또 긴밀하게 협력해서 국회, 또 중앙정부도 현대차 본사 등 또 노동계를 또 설득했습니다.
음.
또 이렇게 이를 통해서 광주형 일자리 완성차 어, 이렇게 합작 공장 투자 협약 체결을 이뤄냈고요. 또 얼마 전에는 어, 광주형 글로벌 모터스 어, 자동차 또 공장이 또 착공될 수 있도록 키, 어, 기여했다고 저희들도 생각하고 있고요.
음, 네.
또한 어, 그동안 십칠 년 동안 지역 내 갈등을 야기했던 해묵은 과제인 도시철도 이 호선이 또 건설 해결을 위해서 어, 집행부와 또 이렇게 협력을 어, 시민사회단체, 뭐 지역 주민들과 함께 긴밀히 소통하고 그런 일을 추진해 이끌어냈습니다.
음. 네네. 음.
특히 우리 이 올해는 이천십구 년에 광주 세계 선수권대회 지원을 위해서 어, 특별히 특별위원회를 또 구성해서 어, 전국 시도회를 또 순회 방문했고요.
네.
또 성공 개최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견인내 차했다고 저희 또 자부하고 또 성과 중에 저희도 했던 일 중에 성과라고 하나 볼 수 있겠습니다.
음. 네. 부의장님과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광주시의회를 비롯해서 광주 자체가 이천십구 년에 참 많은 일을 했네요.
네, 예.
예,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중재자로서 또 이 중간자로서 역할을 참 많이 하신 것 같은데, 그런데 또 의회 하나의 이 기능인 이 견제자로서의 역할, 그리고 이 전문성 있는 어떤 의정 질의 이런 부분들이 좀 약하지 않았느냐라는 지적도 있습니다.
네네.
예를 들면은 이용섭 시장과 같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너무 과다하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고, 초선 의원이 또 많아서 이 전문성이 부족했다는 지적도 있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, 부의장님?
예. 아, 방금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이십삼 명 중에서 이십 명이 초선 의원입니다.
네.
근데 하지만 팔 대 의회에 들어오신 의원님들의 이렇게 면면을 살펴보면은 기초의회에서 어, 의장을 하신 분도 계시고요. 또 그동안 정치 경력과 또 정당 경력을 오랫동안 쌓아오신 분도 많이 있고요. 또 각자의 뭐 변호사, 또 공인중개사, 또 언론인, 기업인, 뭐 체육계, 어, 시민사회단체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문성을 앞세워서 어, 집행부에 대한 또 견제와 감시, 또 시 발전을 위한 정책과 대안을 제시하고요. 또 어, 다양한 시민의 소리를 충실히 대변하고 있습니다.
음.
특히 이번에는 어, 이십삼 명의 의원 중에서 여덟 명이 여성 의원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전국 광역 의원 중에서 가장 비율이 높습니다.
네. 음.
그렇다 보니까 여성들의 어, 그 어떤 섬세한 면을 어, 그 특별히 잘 발휘해서 사회적 약자와 또 소수자를 위한 조례 제정과 정책 개발 또 어, 대안을 제시를 통해서 시민의 눈높이에 맞는 의정 활동을 펼칠 노력하고 있고요.
네.
또 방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어, 이렇게 우리 당 소속이 같은 시장님을 시장님과 같이 이렇게 하는데 견제 역할을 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네. 네네.
이제 어떻게 보면 말씀도 맞습니다. 어, 정의당이 당 한 명이고 더 모두가 더불어민주당 출신이다 보니까 그런 오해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나 어, 우리 집행부 이용섭 시장과 같은 당이다 보니 이제 그런 말 이렇게 우려와 또 염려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.
음.
그러나 우리 팔 대 의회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시정에 대한 또 견제와 감시에 충실히 임했어요. 어, 그 결과를 보면은 이천십구 년 행정사무감사에서 어, 광주시와 또 시교육청, 산하기관 등의 어, 이렇게 백삼 개 기관에 대해서 총 칠백삼십 건의 개선 사항을 지적했어요.
네. 음. 네.
그리고 또 시정 현안에 대해서도 어, 질문, 시정 질문이 팔십육 건, 또 오 분 자유 발언이 삼십구 건, 또 긴급 현안으로 한 건으로 어, 주요 정책과 현안에 대해서도 문제점을 지적하고 또 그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 또 행정의 어, 투명성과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자부하겠습니다.
네, 나름대로 역할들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이천십구 년의 성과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또 이천이십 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 년의 주요 이슈들 그리고 이천이십 년은 과연 어떤 활동을 하실지에 대해서도 광주 시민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네네.
이야기 좀 해주세요.
네. 아, 네. 어, 이천이십 년도의 의정 활동 방향은, 어, 물론 올해 그렇다시피 내년에도 당면한 지역 현안 해결하는 데 의정의 그 역량을 집중해 나갈 계획입니다. 내년에는 어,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사십 주년입니다.
네.
그래서, 어, 온전한 진실 규명이 반드시 필요하고요. 또 오월 정신 세계화를 이루는데, 어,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. 그리고, 어, 우리 광주시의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, 어, 광주형 인공지능 비즈니스 모델 정립과 또, 어, 광주형 일자리 자동차 공장 건립에도, 어, 감시와 견제 또 지원하는 역량을 충분히 수행하겠습니다. 또 우리 의원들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연구 모임이나 또 토론회, 세미나 등 공부하는 의회상을 정립해 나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 광주시의회가 또 시민과 소통하고 또 스스로 성찰하는 명실상부한 시민의 대의기관이 거듭나도록 할 수 있는 원년의 기회가 될 것을 약속할 수가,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네.
이천십구 년도 열심히 또 달려오셨지만 정말 이천이십 년 광주가 이 또 전국에서 대표적인 또 멋진 광주로서 우뚝 서기 위해서는 의회 활동이 대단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우리 부의장님의 또 께서 그 중심에서 역할을 해주실 거란 기대도 함께 해보겠습니다.
네.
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.
감사, 네.
올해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광주광역시의회 임미란 부의장과 함께했습니다.
좁은 국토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에너지 영토를 넓혀가는 기업이 있습니다. 탑솔라. 생명의